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육 편 구 절 말씀입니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씨앗에는 고농도의 비타민, 단백질, 미네랄, 효소 및 오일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씨앗을 원소로 분리해보면 질소와 수소 그리고 탄소가 적절히 들어 있습니다. 만약 과학의 도움으로 우리가 씨앗을 만들 수 있다면 그 씨앗을 통해 우리는 싹을 틔울 수 있을까요? 우리는 과학을 통해 비타민과 단백질 그리고 효소 등과 같은 물질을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질소, 수소 그리고 탄소를 조합해서 유사한 씨앗을 만들 수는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공 씨앗을 땅에 심었다고 싹이 나지는 않습니다. 곧 그 인공 씨앗은 썩거나 땅에 흡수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만드신 씨앗은 다릅니다. 땅에 심으면 생명을 싹 틔웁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이며 우리에게 보여주신 생명의 신비인 것입니다. 오늘 시인은 생명의 원천이 하나님께 있다고 고백합니다. 생명의 원천이신 하나님께서 사람과 짐승의 구원자가 되시며 생명은 하나님의 권위 아래 있을 때 가장 풍성함을 누릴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어미새가 그 날개 아래 새끼들을 보호하듯 하나님은 모든 생명을 보호하실 것이기에 하나님의 손길을 떠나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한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생은 하나님께 나온 것이기에 하나님을 떠나 살 수 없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악인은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며 자기의 삶을 스스로 영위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에 죄악에서 결국 빠져나오지 못하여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신앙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또한 예수님만이 생명을 구원하실 구세주가 되시며 성령님만이 우리의 인생을 보호하시고 모든 악에서 지키심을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믿음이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어리석고 무지한 악인들의 말을 따라서 그릇된 길을 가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어떠한 죄 짓는 곳에도 서지 말아야 할 것이며 오만하고 교만한 자들이 앉아있는 자리에 앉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바라기는 죄의 유혹을 이겨 창조주 하나님을 구주로 고백하며 우리를 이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